안녕하십니까, 완모션입니다. 아, 전화가 왔어요. 비거리 어떻게 늘리냐. 그래서 뭐 비거리 세게 치면 많이 나가는 거지, 살살 치면 조금 나가는 거고, 전 그렇게 생각하고 있어요. 그래서 유튜브를 한번 검색해 보니까 툭 쳐도 뭐 삼백, 툭 쳐도 뭐 이백구십, 이백팔십 나가는 방법 알려준다고. 그 개뻥입니다. 그런 거 믿지 마세요. 힘이 좋으면 많이 나가는 거고 <laughs> 세게 칠 수 있으니까. 내일 모레 칠십인 분이 이백밖에 안 나간다고 하시는데, 아, 체력이, 아, 허용하면 헤비 줄넘기 있어요. 제가 추천드려요. 헤비 줄넘기 가지고 줄넘기를 아침 저녁으로 운동하실 때 한 백 개씩만 해보세요. 그러면 벌써 악력이나 팔도 근육이 달라질 테니까. 헤비 줄넘기. 그 다음에 좀 무거운 저 뭐야 스윙 매트, 스윙 배트, 스윙 배트 가지고 천천히 순서에 맞는, 아, 스윙 연습. 예를 들어서 헤드가 일 번, 손이 이 번, 어깨가 삼 번, 그 다음에 사 번이 힙, 오 번이 이제 뭐 무릎 뭐 이런 쪽이 된다면 일 번 손, 아니 헤드, 헤드, 손, 어깨가 가는 스윙 일, 이, 삼, 사, 오, 그 다음에 오, 사, 삼, 이, 일, 이 순서, 이 순서로 이렇게 돌아가는, 이거 연습하시면 이백 가시던 분은 한 이백이십, 삼십은 갈 거려. 무조건 제가 보장합니다. 이거 안 된다 그러면 제가 책임지겠습니다. 어떻게? 여기로 찾아오시든가, 어? 제가 밥을 사드리면서라도 연습시켜 드려서 거리 제가 확보해 드리겠습니다. 백팔십 치던 분들은 이백 장담하고 보장하고요. 대신에 헤비 웨이트 줄넘기 꼭 하시고, 이건 제가, 아, 강추드립니다. 강추. 그 다음에 비거리는 뭐 있어, 그냥 조져야지. 안 그래요? 아니 이래가지고 툭 쳐서 어, 뭐 어떻게 이백팔십, 이백오십을 까요. 어? 어깨 턴 충분하게 쭉 해가지고 그냥 확 때려도 거의 갈까 말까인데, 내 비거리는 젊은 친구들한테 맡기고 자기 나이, 자기 근력에 맞는 비거리에 만족하시고 골프를 즐기시기 바랍니다. 아, 점수는 이런 숏게임 같은 거 잘 하면 뭐 크게 사연 없이 칠 수 있어요. 근데 골프를 뭐 비거리로 치십니까? 비거리 많이 나면 좋긴 좋은데 그건 젊은이들한테 맡기고, 어, 오십, 오십, 육십까지는 괜찮아. 환갑 전까지는 일단 파워 스윙을 하세요. 파워 스윙을 하시고, 이제 저처럼 오 학년, 아, 육 학년 오 반이 넘어가는 사람들은 내일 모레 칠십, 이런 분들은 그냥 정말 즐기시라고, 즐기시라고 그냥, 예? 스윙 하나를 즐기시고 퍼팅 하나를 즐기시고 동반자랑 좋은 코스에 가서 운동하는 거를 즐기시고, 또 운동 끝나고 맛있는 식사하는 거 그거를 또 즐기시고. 비거리 툭 쳐서 가는 방법 없습니다. 무조건 조져야 됩니다. 그런 약 없습니다. 저도 퍼팅 잘하는 약, 골프 잘 치는 약 찾아서 삼십여 년 헤맨 사람인데 그런 약 없습니다. 연습밖에 없습니다. 지름길로 가려면 레슨밖에 없습니다. 자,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